진짜 예쁘거든요? 충격 먹지 마요. 아이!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가 참 요즘 들어 가장 찍고 싶었던 차량이죠. 바로바로 벤츠 C클래스 C300입니다. 300! 오! 이렇게 벤츠 C클래스가 완전 신형이 돼서 나왔는데요. 정말 이뻐지고 정말 좋아졌죠. 자, 지금부터 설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내 친구들이 항상 그랬어. 일자 그냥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런 디자인으로 바꾼 경우 되게 많았는데, 근데 여기 가운데가요, 가까이서 보면은 벤츠 마크가 진짜 많이 있어요.
약간 과한 거 아닌가?
아니, 멀리서 보시잖아요? 티가 안 나. 그냥 얘 반짝반짝반짝반짝 그릴이 그냥 너무 이뻐. 자, 그리고 눈 같은 경우는 이 외관 얼굴은 굉장히 세련되고 뭔가 트렌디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이 눈만큼은 굉장히 좀 중후한 느낌이 나지 않아? 눈매가 깊어요. 애가 좀 진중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부분 너무 좋지 않냐? 여기 눈 옆에 mercedesbenz 이렇게 써있어. 짱이지?
뭐라 써져 있다고?
확실히 이게 바뀌어서 나온 디자인을 본다면은 정말 여기저기 섬세하게 되게 세련돼지면서 뭔가 확실히 확 올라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 차량 값이 6,800만 원이래요. 6,800만 원이면요, X4를 살 수 있어.
실제로 이거를 많이들 E250 아방가르드랑 많이 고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니까 E클래스랑 비교를 된다는 게 이거 말이냐고. 무슨 C클래스가 E클이랑 비교를 해요. A, B, C, D, E, F. 얘가 D클래스여야지. 그리고 앞판 같은 경우는 사실 C클답지 않게 굉장히 길어요. 이 앞코가 엄청나게 길다 보니까요, 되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길어버리니까. 그래서 아까 잠깐 핸들을 잡았을 때도 앞에가 잘 안 보여갖고 조금 불안하긴 했어요. 근데 센서가 기깔나더라고. 오도 방정을 막 조금만 사람이 있어 좋은 거죠. 사실 원래 항상 경각심을 갖고 긴장을 하는 게 제일 더 좋아요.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여기로 왔지. 옆모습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쭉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일자로 쭉 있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뭔가 더 단단해진 느낌이에요. 옆모습이 뭔가 부드러운 느낌에서 약간의 남성미가 추가됐다라고 해야 될까?
너무 단조롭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왜?
아닌가?
야, 이 옆에를 보면 이 휠 봐봐. 이 스포크가 뒤지게 하는 이 휠 엄청 화려하잖아. 이 부분만 봐도 그렇고 이게 지금 하나가 더 있으면서 이게 있다 없다 차이가 되게 심할 것 같거든요. 옆에서 보면은 되게 잘 나갈 것 같고 스포티해 보이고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갑옷을 하나 이렇게 딱 걸쳐 입은 그런 느낌이에요. 옆모습이 전 거기서 되게 심하게 왔거든요. 이런 부분 되게 신선해. 손잡이가 싹 다 크롬이야. 개인적인 제 생각, 난 그냥 화이트가 이쁜 것 같다. 밤에는 잘 보이겠네. 이렇게 지나가다 반짝반짝, 어디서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그럼 크롬이 이거 딱 잡으면 손잡이지. <laughs>
화이트 크롬인데?
아닌데? 완전 다 크롬인데?
아니야.
어? 그래서 뒷모습 너무 이쁘지? 이 엉덩이는요, 기존 C클래스 엉덩이랑요 완전히 다른 매력을 추구해요. 왜냐면 기존 C클래스는 살짝 귀여워요. 그냥 막 이러고 가는 이런 귀여움이거든?
그게 귀여운 게 맞나요?
그런 엉덩이야. 뭔지 알아? 이렇게 오리가 이렇게 엉덩이 약간, 아이, 나 그거 할 줄 알아.
경보선수? 경보선수? 뭐? 그게 뭐야? 켄타우로스. 아, 정답! 경보! 아, 그만해. 아, 미안, 미안. 미안. 뭐 할 줄 알아, 뭐? 뭐, 아, 미안, 미안.
경보 아니라고!
아, 미안. 아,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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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알았어, 미안, 미안.
그럼 사람들이 홀린 듯이 다 경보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게 왜 경보야?
삐용, 삐용, 삐용.
이렇게 약간 걷는 느낌이랄까? 모델들 워킹할 때 그 뒤에 보이는 엉덩이.
딱 저기서 누나 런웨이 한번 하자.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어쨌든 그 정도로 굉장히 섹시해졌고, 사실 이런 부분이 저는 여기가 너무 말이 안 되게 이뻐. 진짜 이 디테일이 막 이거 뭐야, 악어 마냥.
아니, 그 손을 누가 이렇게 뻗는 것 같아, 손가락을.
그렇게 하면 너무 무서운데?
아니, 침엽수.
너무 무서운데?
침엽수가?
난 그런 느낌인지 몰랐는데.
어떤 느낌이야, 누나 올 땐?
이쁜 느낌, 섹시한 느낌, 세련된 느낌?
오케이.
굉장히 이쪽에서는 스포티하고 여긴 각이 있다 보니까 섹시하면서 전체적인 건 동그랗다 보니까 그 귀여움과 섹시함과 스포티함이 다 공존하는 거예요.
디자이너한테 편지 한 번만 보내줘.
벤츠 디자이너님, 진짜 당신은 섹시한 사람일 거야, 맞지? 다 보여, 내 눈에는. 왜 반말하지? 왜냐면 영어는 반말이니까.
오.
그리고 한번 한국 놀러와줘. 셀토스도 그렇게 한 번만 디자인해주면 안 돼? 자, 어쨌든 이렇게 뭐 앙증맞으면서 뭔가 입체감 있고 섹시한 이런 엉덩이를 갖고 있지만 솔직히 저희는 실용적인 걸 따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트렁크 공간 안 볼 수 없잖아요. 트렁크 공간 보도록 할까요? 자, 트렁크 열어볼게요. 아니 근데 큰일 났어.
왜?
나 BMW 3 시리즈 할 땐 트렁크가 생각보다 되게 넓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최고에 비해서. 근데 이 C클래스는 딱 열자마자 비슷해요. 이 가로 부분도 사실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정도가 남는 거고, 근데 이 내부 안에가요, 나 왜 이렇게 깊지 않다는 생각이 들지 않지만은 깊네. 가족 단위의 그런 패밀리카로는 솔직히 좀 좁은데 양말을 거꾸로 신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이게 낮다. 이거 사람들 이렇게 할 때 머리 박을 수도 있겠다.
몰라나?
나 같은 애는 막 이런 거지. 막 무거운 거를 막 그래 알았어 이러고 가다가 이거 봐봐. 확실히 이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짧아. 여기가 되게 짧게 딱 올라가고 그렇게 막 올리진 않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 사실 깔 것도 아닌데 이건. 최대한 저는 어차피 이 차 못 사니까. 짝사랑은 얼마나 힘들어 알잖아. 짝사랑 되게 힘들어요. 짝사랑이 너무 <laughs> 힘들다 보니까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최대한의 단점을 찾는 거예요, 저는. 왜냐면 외관에서요, 이 정도의 마음이라면 내부에서요, 무리해서라도 사고 싶을 정도의 마음이 생길 것 같은 거야. 그게 너무 무서워요. 내부가 장난 아닐 테니까. 그러면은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한번 내부 보러 갈까요? 진짜 예쁘거든요. 충격 먹지 마요. 들어갑니다. 들어. 짜잔.
어디서 물 끓는 소리 난다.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냈을까? 이게 잘못하면은 굉장히 에? 되게 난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디자인인데 너무 깔끔하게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면서 여기서 불빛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이 손잡이까지 이렇게 둥 떠있는 약간 이런 느낌이 처음 보는 디자인이지만 이질감 들지도 않고 굉장히 눈 안에 편안하면서 되게 이쁘다, 세련됐다라는 디자인을 생각하게 해요. 하나도 쌈티 안 나고 엄청 고급스러운 고급차에 탄 느낌? 여기 이런 송풍구 같은 경우는 입술이 이렇게 생겼어. 진짜 사람 얼굴 같아. 그리고 이런 부분 뭐야? 썬루프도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뚫어놔줬어요. 어쩐지 차에 탔을 때 그렇게까지 좁다라는 느낌이 안 드는 게 이런 개방감 때문에 확실히 그런 게 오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여기 앉으면은 원래 C클래스는 좀 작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 너가 탔을 때 어떤지 한번 봐볼까?
아니?
왜?
아니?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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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 머리는 솔직히 이거 아예 안 들어가, 손이.
어때? 아, 그래.
아예 안 들어가.
그러네. 안 보이죠? 오, 단풍 이쁜 거 봐.
차를 디자인을 할 때 180이면 그렇게 큰 키도 아닌데 왜 그렇게 머리를 작게 만들었을까?
응. 순덕이들 180 그게 큰 키가 아니래요.
큰 키인가? 큰 키 아니지 않나?
욕 먹겠다.
괜찮아, 난 돼지라.
너 욕 먹겠어.
<laughs> 아니야.
너 오래 살겠어. 내 기준에서 보면요, 사실 모든 차가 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킹준이 기준에서 보면 사실 뭐 진짜 S6나 완전히 대형 차량이 아닌 이상 다 좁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정말 극과 극이긴 해요. 이걸 설명할 때 이게 항상 힘들어요, 좀.
아무리 봐도 이제 남들보다 나는 신경 써야 되는 분이 최소 한 가지는 더 있는 거지.
한 가지일 것 같아?
어이씨, 개망했다, 개망했어요. 야, 진짜 장난 아니지.
진짜 내부는 솔직히 이건 난 이견 없이 진짜 끝내준다.
와, 진짜 어떡하냐? 왜냐면은 들어올 때 어느 한 곳 하나가 제 눈에 꽂히지 않아요. 딱 탔을 때 싹 뭔가 조화롭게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깔끔하면서 너무 세련되면서 너무 트렌디해요. 이게요, 디자인이 저 문에 있는 저렇게 떠있는 저런 느낌이랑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디스플레이랑 너무 잘 어울리다 보니까는 굉장히 이거 하나만 눈에 튀거나 이런 느낌도 없어요. 진짜 예쁘다.
그거 MBUX라고 해.
MBUX.
근데 확실히 이제 기어 노브를 핸들 뒤쪽으로 옮기다 보니까 저기 콘솔 박스 저 라인은 확실히 엄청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
엄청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리고 난 이 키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나 이것만 가져가고 싶다. 아우, 아우, 나 C클 사고 싶어.
<laughs>
진짜로 저는 이 부분은 살린 거 너무 좋아요. 여기 가운데 송풍구에서 이 은은하게 나오는 이 불빛 있죠? 이 부분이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 벤츠 차에 딱 들어왔을 때 제일 내부에서 느껴지는 그 세련됨이 <gasps> 그거 그대로 가져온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콩깍지일 수 있는데 어떤 차보다는 ambient light가 제일 자기주장 확실하고 제일 이쁜 것 같아.
진짜 이뻐. 색감도 이뻐. 예.
왜냐면 낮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는 차가 내 기억엔 없거든.
맞아. 쉽지 않아.
낮에 이런 식으로 보이는 차가.
이렇게까지 안 보여요. 그러니까 밤에 얼마나 뿜어져 나올 거야. 아니 막 와 이쁘다 이 정도가 아니야. 진짜 너무 이뻐서 짜증이 나 막. 주행해봐야겠다. 주행 가보자.
오케이.
너무 좋겠지? 너무 좋으면 어떡해. 주행해서 진짜 개떡 같았으면 좋겠다.
<laughs>
사실 이 C클래스는 제가 지금 타자마자 끝났어.
뭐가?
이 페달 밟을 때 <laughs> 너무 매력있다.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오케이, 알았어 이러고 천천히 릴렉스 하면서 나가버리니까는 이 느낌이 굉장히 뭐랄까 내 운전을 보조해주는 느낌이랄까? 근데 처음에 발을 대서 엑셀을 밟을 때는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너무너무 딱딱하고 너무 무거운 느낌이어가지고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막상 나가는 주행감에서 굉장히 부드럽고 나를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 오다 보니까 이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 밟자마자 굉장히 느낌이 되게 비싼 차 같아. 되게 그런 느낌을 준 게 엄청나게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주행감에서 그 구형 C클이랑 비슷했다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사실 금액은 올랐는데 아무리 내부가 이뻐지고 이렇다 하더라도 아, 그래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닌가?
그치.
이런 느낌이 올 텐데 이 차량은 지금 딱 주행을 하자마자 그 느낌이 완전히 제 생각을 또 바꿔버리니까 비쌀만한데 경준아? 이 말을 하게 돼요. 이게 만약에 벤츠 C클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시승 신청을 했어. 나는 마침표를 딱 찍을 것 같아. 딱 그날 계약하고 올 것 같아. 안 그래도 BMW에 조금 요즘에는 생각이 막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 다시 벤츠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겠어 이런 마음으로 왔는데 막 갈대같이 주체 없이 흔들리는 거야. 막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야. 바람이 벤츠 쪽으로만 불어. 내가 이미 일로 가 있어 이렇게. 내 스스로 내 자신이 짜증나는 거야. 얼마나 가벼워 보이겠어. 맨날 바뀌잖아. 여러분 근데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많은 차를 그렇게 매주 막 리뷰를 하면서 다른 차를 타보면요, 그 차만의 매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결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 상훈이랑 나랑 돈 모아서 살까?
괜찮지? 자, 이렇게 오늘 리뷰해드린 차량은 벤츠 C클래스였는데요. 사실 모든 게 완벽했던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런 거를 굉장히 선호하지만 어떤 분들은 좀 답답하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딱 밟았을 때 바로 치고 나가는 그런 힘이 있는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컴포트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는 싫어하시는 분들 싫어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런 차를 좀 선호하나 봐요. 아무래도 운전에 덜 신경 써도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답니다. 오늘은 리뷰는 이렇게 만족하고 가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는 주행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 그냥 내가 괜히 하고 싶으니까. 저는 이제 C클래스의 약간 오너 느낌으로 한 몇 분만 더 즐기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